안녕하세요, 상도입니다. 마 얼마이네요. 오늘은 Ranium 작가님이랑 프랑스자수 한번 배워볼게요. 준비물: 린넨, 펠트, 실, 의류수선 테이프, 브로치 핀, 끝. 먼저 906 세 가닥을 이용해 줄기 만들어 볼게요. 시작에서 나와서 끝에서 들어가면 끝. 쉽죠? 너무 쉽다. 이대로 끝내기 살짝 아쉬우니까 작가님의 팁 살짝 알려드리자면, 바늘은 뺀 데서, 그러니까 나온 데서 가까운 데 꽂아주는 게 실도 아낄 수 있고 뒷면 깔끔하게 된다고 하이, 알겠죠? 이거는 뭐 기본이니까. 뭐 카고 잘들 지냈죠? 저는 뭐 그냥 일은 안 한 거 아닌데 어느 순간 문 금마가 연락을 안 해. 걔가 알고 봤더니 아따마 어이가 없어가 일단 이따 얘기해 줄게요. 이번에는 666 6가닥으로 꽃잎 만들어 볼게요. 일단 바늘을 빼가 뒤에서 꽂고 앞에서 바늘 구멍 옆에다 원단을 살짝 걸쳐가 바늘 빼주세요. 하고 바늘 끝에 얇은 빨대를 대가 손가락에 실을 한 바퀴 한 거를 빨대에 5개 걸쳐 주세요. 다 했으면 그 왼손으로 고리 잡고 바늘을 고리 사이로 빼가 실 쭉 당겨가 고리 한쪽으로 몰아주고 다시 뒤쪽 바늘 구멍에 바늘 넣어가 고정해주면 끝. 이게 cast on stitch. 총 5개 만들어줄게요. 요거는 살짝 설명이 어려울 수 있는데 모르겠으면 영상 돌려가 되감기 딱 설정 들어가면 속도 느리게 할 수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서 주는 기능인데 고마 잘 쓰면 돼요. 하고 이제 역시 작가님의 팁. 꽃잎 하나 만들고 나서 한짝 방향으로 눌러가 골고루 펼쳐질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빨대 있잖아요. 그거 크기에 따라 꽃잎 크기를 바꿔줄 수 있으니까 그 뭐고 버블티 그거 마시는 빨대 쓰면 꽃잎 막 커지고 그니까 취향대로. 뭔 말인지 알죠?
아, 아까 하던 얘기를 다시 하자면, 아니 문 금방 한동안 연락이 안 와. 걔가 아따마 뭐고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 새로 들어온 묵은본? 금마가 뭐고 관종? 이카대요. 걔가 막 지 혼자 다 해쁘고 연락도 중간에서 막았더만. 아따 저번에 뭉사장이랑 그냥 연락했다 알아갖고 금마랑 뭐 한따까리 하고 뭐 아무튼 잘 풀었어요. 예. 흰색 실 6가닥으로 작은 꽃을 만들어 볼게요. 바늘을 빼가 뒤에서 꽂아주세요. 하고 그 바늘 구멍 옆에서 바늘 빼가 원단을 살짝만, 그 다음에 바늘 끝에 실을 둘둘 요렇게 왼손과 감은 실 잡고 오른손으로 바늘 빼준 다음에 실을 쭉 잡아 당겨가 감은 실을 끝으로 보내주고 바늘로 살살 모양 잡아가 뒤쪽 바늘에 다시 넣어주면 끝! 요게 bullion stitch. 이제 요거를 두 개 더해가 삼각형 모양의 꽃을 만들어 줄게요. 요게 어려운 거보다는 살짝 뭐라 해야 되지? 그 삼각형으로 하다 보니까 살짝 구멍 찾는 게 어려울 수 있는데 그 찬찬히 집중해가 마인드 컨트롤 해갖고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뭐 하다 안 되면 다시 하면 되고, 그 알죠? 포기란 배추 셀 때 쓰는 그거. 하고 또 작가님의 역시 팁! 이 삼각형 끝을 살짝씩 엇갈리게 해야 회오리 모양 입체감, 3D 느낌 이래 해줘야 그 이제 그 범죄와의 전쟁 대사 알죠? 살아있네 요거 한번 딱 쳐주고 간지나고 알죠? 이래 3개 만들어주세요. 자, 666 세 가닥으로 빨간 꽃 만들어 볼게요. 스트레이트 스티치 아까 배웠죠? 시작에서 나와서 끝에서 들어가는 거. 요거로 작은 꽃술 느낌 내줄게요.
하고 이번엔 흰색 실 666 6가닥으로 작은 꽃 만들어 볼게요. 바늘 빼가 끝에 실 두 바퀴 감아주고 거서 바로 원단에 바늘 꽂아가 고정시키면 끝. 이게 French knot stitch. 요거를 이제 점 찍은 데랑 필요한데 그 딱 보고 아 여기 뭔가 허전한데 아니면 뭐가 까리뽕삼한 게 필요한데 요런 데 알죠? 906 세 가닥으로 잎을 만들어 줄게요. 잎 끝에서 바늘 빼가 가운데 기준선을 일단 만들어 주세요. 하고 기준선 아래 오른쪽에서 바늘을 빼가 왼쪽 위에 바늘을 꽂고 이번에는 기준 아래 왼쪽에서 바늘을 빼가 오른쪽 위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자, 이제 왼쪽에서 바늘을 빼가 대각선 오른쪽 아래에 바늘을 꽂고 아래 왼쪽에서 바늘 빼가 오른쪽 위에 꽂는 거를 계속 해주면 돼요. 이래 대각선으로 잎을 채워주면 되는데 살짝 헷갈리죠? 요거 살짝 헷갈리는데 하시면 다시 천천히 돌려보기, 되감기 느리게 보기 딱 해가 완전히 익혀가시면 돼요. 이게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라도 완벽히 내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 알죠? 수는 거의 끝났고 이제 펠트지에 도안 붙여볼게요. 가운데만 테이프 붙일 건데 딱 필요한 만큼만 잘라가 펠트지랑 원단 사이에 넣어주세요. 하고 다리미로 살짝 붙었으면 모양대로 여유를 두고 잘라줘요. 하고 오려낸 후에는 펠트와 원단을 새틴 스티치로 감싸줄 건데 여기서 포인트, 테두리를 따라 똑같은 길이로 하고 단단하게. 요거 안 카면 브로치 중간에 실밥 터지고 그러면 안 되죠. 예. 마지막으로 글루건 쓱 해가 브로치핀 딱.
요게 그 커스터마이징 카죠. 실색이랑 도안만 조금 다르게 하면은 내만의 작품이 돼요. 아, NG. 뭐라 했노? 아무튼 나만의 브로치 하고 뭐 고양이도 좋아하고. 아따, 까먹다. 그 더보기 누르면 도안이랑 더 많은 작가님 작품 볼 수 있으니까 알죠? 카고 그 구독과 좋아요도 알죠?